자, 드디어 메가차원러시 공개가 됐습니다. 발매일이 공개가 됐는데요. 어, 영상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큰 틀은 이거예요. 미르시티 맵이 좀 작았잖아요, 솔직히. 그래서 이제 뭐 뒤틀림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맵을 최대한 재활용을 하면서 다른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기차역을 통해서 다른 맵으로 이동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좀 더 지켜봐야겠죠? 자, 그리고 조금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. 이 차원 레벨의 포켓몬들, 여기는 백을 넘습니다. 보시면은 Wild Dimension, dimension이 차원이라는 뜻일 텐데 야생의 차원 뭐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레벨이 백이십이죠. 그리고 여기 주인공의 포켓몬을 보면 장크로다일이 백삼십구 레벨입니다. 레벨을 백을 돌파를 하는 무언가의 시스템이 있나봐요. 이건 뭐지? 칼로리? 그 도넛이랑 뭐 연관이 있나 본데요. 자, 그리고 이게 좀 핵심 시스템인 것 같아요. 나무 열매를 모아서 도넛을 만들고 그 도넛을 이용해서 후파가 이 차원으로 통하는 문을 열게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도넛이 이 차원 레벨의 포켓몬들과 싸울 수 있게 해주는 열쇠가 된다고 하니까 이게 뭔가 핵심 요소가 되겠네요. 복슝, 머랭, 오랭 쇼콜라 이런 거 보니까 어 여기 있네. 칼로리 레벨 플러스 오. 아, 이걸 먹여야지 레벨이 오르나? 여기 보시면은 도넛 메뉴들이 이렇게 쭈르륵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십, 십, 십 뭐 이런 거 보니까 플러스 레벨도 있고. 어? 이거 가이오가 그란돈이잖아. 어? 어라라? 원시회귀? 자, 그리고 두 가지의 메가진화가 또 새로 공개가 됐습니다. 우선은 메가 치렁입니다. 에스퍼 강철 타입이고요. 이거 뭐 소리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많은 거 보니까 나중에 본가로 넘어올 때는, 아, 이것도 본가 시리즈이긴 하지만 뭐 스킨 종류를 받을 수도 있겠네요. 그죠? 그리고 드닐레이브입니다. 드닐레이브는 약간 좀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나요? 좀 얄쌍해진 느낌이 좀 있는데, 그리고 등 뒤에 검이 좀 더 커졌죠. 드래곤 얼음, 그리고 명치 그립이 생겼다고 합니다. 전신에 퍼지는 얼음 에너지. 자, 이 자세는 드닐레이브의 시그니처 무브 대검 돌격을 하는 것 같은데 좀 더 강화돼서 나가나요? 그러니까 개굴닌자의 물수리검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안샤, 이 친구가 디엘씨에서 이제 핵심 인물이 되겠네요. 그리고 도넛을 만드는 게 특기입니다. 그리고 상상도 못한 인물 코른입니다. 저는 시트론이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데 코르니가 뜬금없이 나왔어요. 근데 조금 아 조금 불만인 거는 왜 스케이트를 안 타고 있을까요? 전 코르니가 나왔을 때 아, 드디어 주인공이 이 답답한 이동 속도를 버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스케이트를 차고 있진 않네요. 자, 엠지단과 함께 어, 이변에 맞서게 된다고 합니다. 뭐 메가진화는 루카리오가 아닐까 싶기는 한데요. 조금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 있는데 이게 무엇이냐, 드닐레이브의 메가진화를 하려면 랭크 배틀을 하셔야 됩니다. 아, 이게 좀 그 인질로 잡힌 게 좀 크긴 하네요. 드닐레이브도 드래곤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거든요. 조금 아쉽긴 하네요. 드닐레이브를 만나려면 유료 컨텐츠 필요하고요. 근데 제가 요번에 마폭시를 나이트를 얻으려고 게임을 했는데 딱 두 번, 일 등 두 번 하니까 얻긴 하더라고요.
어, 많이 완화돼서 드닐레이브 나이트는 일반적인 플레이로는 손에 넣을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냥 요때 얻어야겠죠. 그죠? 자, 메가차원러시 십이월 십일에 발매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볼륨이 좀 커 보이긴 하는데 재밌겠네요. 함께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PD바다였고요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포켓몬 레전즈ZA 메가차원러시 십이월 십일 추가 스토리 및 콘텐츠 배포 개시.